번호를 따는 사람들의 성향이 어떤가 그때 알고 나서부터는 번호 물어보는 사람들한테 번호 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성향이 어땠는데요? 한 번도 번호 따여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네요. 그냥 그런 생활을 약간 일삼는 사람 있잖아요. 저한테만 예를 들어 번호를 물어봤어요. 그러면은 저한테 관심이 있으니까 물어봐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어 그냥 좀 자기가 괜찮다 싶은 사람들한테 원래 물어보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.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그때 깨닫고 나서는 제가 한번 번화가 같은 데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제가 길 건너는 신호등 거기 불 바뀌는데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가 지나가는데 막 뛰어가서 번호를 물어봐요. 그러고 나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야. 그 여자는 갔어. 좀 이따 다른 여자가 거기 지나갔는데 또 그 사람이 뛰어가서 번호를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요. 또 그 여자는 갔어. 그런 행위 하는 사람 봤거든요. 아, 대학교 때 번호 저한테 물어봤던 애는 대화 중에 은연중에 자기는 그렇게 돌진해가지고 번호를 쟁취한 적이 있다고 저한테 얘기하는 걸 들었고, 그런 식으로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쉽게 생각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도 아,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항상 그런구나 느꼈고, 그 길거리 번화가에서도 <laughs> 제자리에 돌아가서 무슨 오뚜기 마냥 그렇게 하는 거 보고 아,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별로 그렇게 좋게 생각 안 해요.